잠들기전 하나님을 향한 묵상 기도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깊은 수면을 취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뇌 속에 나쁜 감정의 찌꺼기, 사람과의 관계 속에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판단하고 정죄한 것 깨끗이 씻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정한 마음으로 채워주옵소서. 보이는 것에 실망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기보다는 조급하고 낙심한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아직도 내가 주인인 줄 착각하고 살아온 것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성령께서 나의 인생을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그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범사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불안한 마음은 평안할지어다. 모든 염려는 오늘 이 밤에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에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 속에 답을 찾게 하시고 그 문제가 축복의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갈등이 있다면은 갱신할 힘을 주옵소서. 위기와 어려움은 기회인 줄 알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찾아옴을 믿습니다. 나의 세포 하나하나에 평강이 물들게 하옵소서. 피곤한 뇌가 오늘 평안할지어다. 나의 뇌 속에 보고 듣고 판단하며 정죄했던 모든 영상은 오늘 이 밤에 떠나갈지어다. 피곤한 육신과 예민한 신경에서 자유함이 있을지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쉼을 얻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잠들기 전 하나님을 향한 묵상 기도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깊은 수면을 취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뇌 속에 나쁜 감정의 찌꺼기, 사람과의 관계 속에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판단하고 정죄한 것 깨끗이 씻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정한 마음으로 채워주옵소서. 보이는 것에 실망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기보다는 조급하고 낙심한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아직도 내가 주인인 줄 착각하고 살아온 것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성령께서 나의 인생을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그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범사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불안한 마음은 평안할지어다. 모든 염려는 오늘 이 밤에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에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 속에 답을 찾게 하시고 그 문제가 축복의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갈등이 있다면은 갱신할 힘을 주옵소서. 위기와 어려움은 기회인 줄 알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찾아옴을 믿습니다. 나의 세포 하나하나에 평강이 물들게 하옵소서. 피곤한 뇌가 오늘 평안할지어다. 나의 뇌 속에 보고 듣고 판단하며 정죄했던 모든 영상은 오늘 이 밤에 떠나갈지어다. 피곤한 육신과 예민한 신경에서 자유함이 있을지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쉼을 얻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